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요, 또 어떠한 영상으로 또 이게 영상으로 또 주제를 또 들고 나왔냐면요. 오늘은 또 드라마를 또 홍보를 하려고 또 들고 나왔습니다. 또 어떤 드라마냐면 바로 새 금토 드라마를 새 MBC 금토 드라마를 홍보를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드라마 제목은요, 예, 제가 바로 지난번 영상에서도 홍보를 했었던 드라마죠. 드라마 내일입니다. 새 금토 드라마를 책임질 드라마 제목은요, 드라마 내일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편성은 MBC에서 방영될 예정이고요. 첫 방송일은요, 첫 방영일은요, 2022년 4월 1일부터 첫 방영 예정입니다. 예, 금토 드라마 금요일 토요일 오후 밤 9시, 오후 9시 50분을 책임질 새 MBC 금토 드라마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이 드라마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자를 인도하던 저승사자들이 이제 죽고 싶은 사람들을 살린다. 저승 오피스 휴먼 판타지 스토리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은 자를 인도하던 저승사자들이 이제 죽고 싶은 사람들을 살린다. 저승 오피스 휴먼 판타지 스토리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 드라마에 대한 출연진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희선, 로운, <laughs> 이수혁, 김혜숙, 윤지온, 문서윤, 김누리, 갈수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희선, 로훈, 이수혁, 김혜숙, 윤지온, 문서윤, 김누리, 갈수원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더 추가적인 내용이 더 추가가 되면 그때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그 기본 정보로 가가지고 제작 정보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작사는 총 두 군데인데요. 한 군데 회사는 또 이 드라마를 제작을 했던 한 군데 회사는 슈퍼문 픽처스가 되겠고요. 스튜디오 N에서 이 총 두 군데 회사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4월 1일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작진의 기획을 맡으신 홍석우 연출가님, 홍석우 기획가님, 제작진의 연출 맡으신 총 두 분입니다. 김태윤, 성치욱, 이렇게 두 분의 연출 쪽을 맡으신 분들이 이 드라마 연출 쪽을 맡으셨습니다. 기대 많이 해놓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이 드라마에 대한 이 드라마의 극본 쪽을 맡으신 극본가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본 쪽은 총 3분입니다. 극본 쪽은 총 3분인데요. 박란, 박자경, 김유진 극본가님이 이렇게 세 분, 총 세 분의 극본가님이 이 드라마 내일에 대본을 직접 쓰셨습니다. 말이 조금 버벅거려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네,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르는요, 휴먼 판타지 오피스를 이렇게 세 개로 합쳐진 장르를 가진 드라마 내일이 되겠고요. 방송 시간은요, 금요일 토요일, 매주 금요일 토요일 오후 9시 50분부터 10시 반까지 책임을 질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방영 기간은요, 2022년 4월 1일부터 2022년 같은 해 2022년 5월 21일까지 총 16부작으로 이루어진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이 드라마의 원작은요, 네이버 웹툰에서 제작을 한 웹툰 내일을 토대로 만든 작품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스트리밍은 웨이브 또는 넷플릭스에서 또 가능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드라마 내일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4월 1일부터 5월 20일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총 16부작으로 이루어진 드라마가 드라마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